별거 없는데 넘기자. 입니다. 플레이어의 이름을 알려주시오. 한국어 되나? 아, 되는구나. 미정균. 오케이, 미정균. 확장팩을 개봉할 수 있습니다. 카드팩? 오! 오! 뮤츠, 피카츄, 니자몽. 뮤츠지. 가자! 뮤츠! 찍! 찍! 이. 아, 왜 안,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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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씨. 셀러. 민용. 뭐지? 텅구디 EX. 아, 텅구디 뭐야? 뮤츠 깐 거 맞아? 확장팩을 개봉할 수 있습니다. 1분 후에 한 번 더? 뮤츠 가자. 가자. 뮤츠. 뮤츠! 오! 오! 뭐야? 왜 이렇게 많냐? 슛! 질벅이, 골벳, 모두, 셀러. 아, 뭐야, 한 팩 끝이야? 아니지? 뭐야, 한 팩하고 끝나는 거였네. 아, 고르는 거였네. 아. 이런 건지 몰랐는데. 개챌린지. 뭐야, 이거. 오! 약간 랜덤이네? 씨발. 아니, 보여줘야 내가 이걸 봐서 고르지. 이거. 오! 홈 쉣! 이상해씨. 딱 봐도 좋아 보이는 거. 개꿀. 한 번 더? 당연히 뮤츠 뽑아야지. 이렇게 돌리다가 이거! 랄토스, 모래두지, 텅구디, 712. 뭐야! 포켓몬 아니잖아! 자신의 배틀필드에 질벅이 또도가스를 패로 되돌린다. 이런 것도 있어? 두 개, 하나. 아, 이거 살 수 있구나. 세 개. 오, 뭐야, 뮤츠? 아니, 뮤츠 EX를 이 자식 한번 해본다? 5분의 1 확률? 뮤츠 EX?
이거. 아! 아니, 망카다. 아, 뮤츠. 아, 뮤츠 얻을 수 있었는데. 아, 씨. 아, 이거였네. 아. 바로 있는 거. 이거. 쭉. 또가스, 파르셀, 뿔충이, 랄토스? 오! EX! 이상의 거 EX? 개꿀이죠? 대가 한번 만들어볼까요? 카드가 좋은 게 없는데? 일단 이상의 컷은 있어야겠고. 아니, 이상의 풀이 없어가지고 이게 생각해보니까 이상의 풀이 없어가지고 이상의 컷을 못 쓰네? 10팩은 어떻게 뽑지? 오! 한 번에? 가자! 쭉쭉쭉쭉쭉쭉. 오, 방 무지개! 배우드, 저디어, 킹크랩, 모래두지, 마임맨. 쓰레기도 넘겨. 오, 메타몽? 어디서든 복사. 오, 개꿀? 크랩, 아보, 치라미, 또도가스. 특성도 있네. 파르셀, 루주라, 만박지, 스라크, 메타몽. 메타몽 또 나왔네. 엔티골, 마임맨, 고스, 치라미, 띠드한개. 아까 그 마지막 거 졸라 궁금한데? 무지갯빛? 오, 골루고 나왔다. 골덕, 줄뮤마, 우드, 소미안, 아보크. 레트라, 마임맨, 이상해씨, 골비람, 치갈기, 우드, 꼬대, 독파리, 딱충이 다 태워지네. 제발 뮤츠. 이거 아닌가? 민용. 오, 망나뇽! 실력이 없는데? 왜 에너지 필요한 거 왜 이렇게 많아 얘. 질퍽이, 피존. 오, 뮤츠 나왔다. 아, 근데 EX가 아니네. 그 무지개 저 망나뇽 때문에 나온 거네. 아니, 근데 실력이 없는데 씨발 망나뇽 저거 좋은 걸 뽑아봤자 이게. 일단 뮤츠 넣어야지. 뮤츠. 네, 골비람에다가 얘. 롱스톤. 롱스톤 좋으니까 뭐. 롱스톤 넣어주고. 탕구리, 탕구리. 미뇽. 아, 신령이 없어가지고 망나뇽 쓰질 못하네. 메타몽 써야지. 메타몽. 또도가스. 이상해 풀도 없고. 또가스 넣고 또도가스 쓰자. 독수도 쓰고. 몬스터볼. 몬스터볼 아니, 한 장 하고 오박사. 질퍽이, 질뻑이. 파르세밖에 없다.
날승마? 포니타가 없지. 아, 이거 이상하게 풀만 있었어도 완벽한데. 아, 더 넣을 게 없는데. 그나마 구구 비전. 오케이. 이름 바꿔. 유전자가 영어로 뭐지? 유전자? 유전자가 영어로, 유전자가 사이코닉인가? 아, 진. 국간진하게 영어로 써야죠. 진 덱. 완벽하고. 오, 진짜 졸라 센데 이거 덱? 80포인트. 어, 이상하게 풀 살 수 있다. 어, 이 돈 말이 다른데? 근데 이거 이상하게 풀 말고 딴 거 못 사나? 신용. 어, 신용 살 수 있네. 신용 사야겠는데? 교환하기. 오, 이놈 덱 바꿀 수 있지, 이러면. 민용, 신용 넣고, 망나뇽까지. 아! 구구 비전 빼자. 오케이. 오케이, 몬스터볼 한 장 더. 오케이. 이거다. 이게 진정한 유전자 덱. 한번 해봐? 온라인 매치? 이벤트 매치. 어, 진 덱으로 써야지. 가자, 배틀. 어? 일본인? 레벨 5? 나보다 레벨 높아? 아, 성공. 아, 성호도 뭐 나쁘진 않은데. 민용. 질뻑이. 나 민용은 바로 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농설 좀 올려놓을까? 농설 좀 올려놓고 민용 여기다 놔. 오케이, 준비하려. 또가스. 나 몬스터볼 써. 아, 이런 쓰레기 같은 태우진 애를. 질뻑이. 질뻑이 나왔다. 잘 끝내. 체급을 밀고 나서 레드카드? 뭐야, 뭔 카드야? 어? 내 패? 아니 씨. 어? 이러면 오, 신용! 오, 오히려 좋아. 오, 망나뇽까지. 홀리 쉣. 아리가또네. 완벽한. 빨리 해라. 너 졌어 임마. 다 불타입이야?
어우, 좀 아프네? 격투. 아니, 격투는 이게 쓸모가 없는데 이게. 신영우 진화시키고 격투해. 차례 끝내고. 뭐 에너지가 망나뇽한테 필요 없는 걸로 나올 것 같은데? 잘못했는데 이거? 나오나? 에너지가? 속성이 너무 중구난방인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에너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봐봐. 아니 안 나온다. 아 개망했다. 아 잠만. 너무 중구난방이다. 나 얘한테 넣어놔. 농수선이 몸빵 해줘야 돼. 한 무속성 두 개에다 물 전기. 아, 물 전기가 안 나올 텐데? 내가 알기로? 내 덱이? 항복해야 되나? 마그마. 아, 롱스톤. 어, 쉣. 질뻑이 몸빵 해줘. 또 녹았어. 아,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와, 미안합니다. 뭘 숙이자. 아, 이게 에너지까지 계산을 하고 덱을 짰어야 되는데, 아. 아니, 이런 결점이 있다니. 격투 초. 아, 배틀! 이번에야말로. 90. 오케이. 제가 민용을 오, 야. 와, 사진 개간지나는 거 봐. 오, 항복? 에? 승리. 한일전 이겼다. 만회했습니다. 전판에. 전 라운드의 실패. 만회했다. 한 번 더 하자. 이번에도 제발 항복 나와라. 아, 항복 나오면 안 되지. 실 사용 해봐야 되니까. 13레벨? 왜 다 레벨이 높아?
성공. 메타몽 있네. 일단은 민용만 나오면 돼. 망나뇽까지는. 독수, 질뻑이, 또도가스, 패도 되는데. 메타몽스 준비하려고. 꼬부기? 어. 어? 이스이덱. 뭐야? 레드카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내 망나뇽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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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볼 2장. 아니, 이런 씨. 빨리 해놔. 이걸 공격을 안 해. 일단 몬스터볼 써. 제가 민용. 아, 뮤츠. 몬스터 한 장 더. 아, 왕눈에. <laughs> 이런 씨. 어디서든 복사. 복사. 물대포. 어? 아, 물타입 에너지가 또 있어야 돼? 쓰려면? 개억간데? 아, 두 개나 붙여? 오, 쉣. 와, 바로 거북 나와가지고 나 뒤지는 거 아니야? 물? 빨리 해야지. 물 넣고. 안 된다. 빨리 끝내. 아, 물대포. 아, 버틸만해. 메타몽 버텨줘. 민영이 나올 때까지. 아, 개망했다. 개망했다. 개망했다.
독파리. 잘 끝내. 어차피 때려도 진화하면 이게 피가 초기화되는 걸로 아는데 내가 알기론. 때려도 그냥 상대 도와주는 꼴이야. 왜? 진화하고. 비주기. 플러스 10? 그 50 데미지 딱 왔냐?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독파리. 오, 민용 나왔다. 민용 나왔어. 민용. 야, 죽어. 독촉수? 찰싹! 독 상태까지. 나이스. 진화해야겠지. 진화해야겠지. 그거네. 오, 뭐야. 피가 초기화되진 않네? 뭐 뒤지는 거 아니야? 하이드 바주카 맞고? 어! 와! 아니! What? 지금 장난? 아니, 씨발 이 정도 세다고? 아니 왜 물이 안 나오는데? 아니. 좆됐다. <laughs> 망했다. 망했다. 물이 안 나온다. 안 돼! 아. 되게 이상한데? <laughs> 안 되겠다. 이거 뮤치랑 망나뇽 같이 못 쓰겠다. 아니 이게 물이 안 나올 줄 몰랐지. 망나뇽 덱. 망나뇽 있고 메타몽. 또 메타몽이야? 나 박사 연구도 있으니까 메타몽 해. 그다음에 왕눈에 넣어놔. 오케이. 파오디.
파드셀까지. 이놈 샐러드 이거 해도 되겠는데. 박사 연구. 2장. 독수 크랩. 너씨. 셀러. 잘 끝내. 이 자식 꼬라지 보니까 전기대인 것 같은데? 이놈 물 포켓몬은 못 쓰는데? 몬스터볼. 핸드스코프? 저것도 뭔 카드야? 내 패를 본 건가? 내 패 쓰레기밖에 없는데 지금? 아! 폴리곤. 와, 이게 있다고 나올 줄이야. 그 다음에 탐험 주고 어디서든 복사. 지금 전기지? 가지고 있는 게. 개꿀인데 뿌리도 박치기. 상성 20데미지. 어? 아니야? 약점이잖아. 플러스 20 아니야? 아, 이게 어디서든 복사돼서 그런가? 어떻게 다 쓰는 거 아니야? 7점밖에 안 남았다 너. 아, 메타몽 뒤졌고. 아, 그 다음에 물 포켓몬밖에 없는데. 허허. 왜 민용 신용이 안 나오지? 신용 나왔네. 민용이 안 나오네. 데이터 스캔. 제발 민용. 아! 아, 구새끼네. 아, 이거 방. 아, 약점인데. 앞면이 나오면 40 데미지 추가? 오! 뒷면. 휴! 근데 더럽겠어. 아, 99. 아, 조졌다. 데이터 스캔. 제발 민용 나와야 돼. 킹크랩. 이란 씨.
아, 이거 덱에서 포켓몬 보는 카드가 나와야 되는데. 아, 죽었다 파드셀. 오! 뒷면! 아, 50. 아, 좋은 점은 살았다는 거임? 아주 좋아. 좋아. 킹크랩 빼. 파워타기. 70. 아, 조졌다. 아니, 하필이면 전기 타입을 만나냐, 씨. 지금 물 타입. 아, 레드카드까지. 아니. 신용. 아, 아. 뭐 빗나가는 거 없어요, 이 게임? 빗나가는 거? 제발 빗나가라. 아! 아니, 하필이면 앞면이야. 어이가 없네. 폴리곤. 아니다, 너가 잡을 수 있겠냐? 아, 너 못 잡겠구나. 폴리곤 가자. 아, 뒤지진 않겠지. 뒤질려나? 아, 이 새끼. 이 자식부터 처리해야 돼. 뒤지겠다. 데이터 스캔한 다음에 몬스터볼이야? 각지기! 쭉! 개망했다. 와, 한 마리 더 있어. <laughs> 졌다, 졌어. 아니야. 제발, 뒷면. 한바코스는 아니겠지. 오, 나이스. 휴. 몬스터볼. 몬스터볼. 민용! 나왔다. 후퇴? 아, 데이터 스캔 한 다음에. 파드셀이야. 후퇴. 교체! 차례 끝내기. 이 새끼는 보때 이거 물 타입이 없어가지고 이거 진화시키면 안 되겠는데?
Speed up? 후퇴시키냐? 아, 후퇴시켜. 와, 공격까지. 오, 뒷면. 한 방은 아니겠지. 와. <laughs> 개망했다. 아니, 왜 전기만 나오는데. 데드 스킨. 아, 희망, 꿈도 희망도 없는데, 이거. 네, 얘도 한번 째봐? 제발. 제발 죽지만 않으면 된다, 왕래야. 죽지만 않으면 돼. 죽나? 와, 땅 60, 아니. <laughs> 이거, 이길 수 없어. 그냥 되게 병신이야. 으아. 이 덱은 정녕 못 이긴다는 것인가?